새로운 엔진이 들어가 있거나 뭐 이러진 않은 거라서 2시간 걸려서 왔는데 좀 허무한데? 미니 컨트리맨 만만세. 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 신차 발표 월드 프리미어 행사입니다. 세계 최초로 공개되는 미니 컨트리맨 부분 변경 모델인데요. 전형적인 부분 변경 모델보다도 변경 부위는 좀 작습니다. 왜냐면 아이덴티티가 이렇게 강하고 브랜드가 강한 차일수록 변경 부위가 이렇게 많지 않아요. 신모델 나왔을 때도 많이 바뀌지 않잖아요. 예, 게다가 이거는 부분 변경 모델이기 때문에 티나지 않게 바뀌었는데 범퍼 쪽이라든지 뭐 헤드램프 안쪽 뭐 요 정도만 살짝살짝 바꿔서 새로운 느낌을 약간 낸 겁니다. 미니 컨트리맨이라는 얼굴은 그대로 놔두고 약간의 이미지 업데이트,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은 디지털 계기판이라든가 이런 것들만 좀 업데이트 되는 수준의 변경입니다. 우리가 익히 봐오던 그 부분 변경보다 변경 부위는 작지만 원래 브랜드의 정체성이 강한 이 브랜드는 변경을 많이 안 하거든요. 원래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끼죠 오늘.
미디어오토.
어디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몇 가지만 찝어드리면요. 이 헤드램프는 요 테두리는 기존과 같지만 요 안쪽이 바뀌었는데요. 여기에 이제 가운데 있는 게 하향등, 아래쪽을 비추는 거고요. 여기 이제 네 개가 상향등인데 앞에 상황에 따라서 어디는 등이 들어오고 어디는 등이 안 들어오고 하면서 비춰주는 상향등 역할을 하고 있고요, 양쪽이. 그리고 여기는 코너링 램프, 운전대를 돌리면은 여기 코너링이 옆쪽을 비추는 램프가 아마 여기 들어가 있는 듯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개등도 좀 바뀌었죠. 안개등에도 여기 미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안개등도 바뀌고, 요 앞에 범퍼는 다 바뀌었습니다. 예, 여기로 공기 들어가서 와류를 해소시켜주고, 여기는 인터쿨러인지 무슨 오일 쿨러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쿨러 있는 쪽으로 들어가는 공기가 이렇게 돼 있네요. 뭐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이런 거는 조금 더 커 보이게 디자인을 했어요. 예전에 뭐 요렇게도 돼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었는데 조금 더 커 보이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요거 다 크롬 도금으로 돼 있었는데 검은색 하이 글로시로, 여기도 검은색 하이 글로시로 마감을 해서 강인한 멋을 좀 더 강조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휠이에요, 휠. 정통 오프로더 느낌이 나게 아주 강렬해 보이게 마치 공구 같은 느낌, 아주 강인한 느낌으로 휠이 변경이 됐네요. 새롭게 적용된 무슨 뭐뭐뭐 그레이 컬러래요. 정식 명칭을 잘 몰라서. 실내 들어가면은 실내는 요 계기판, 요 디지털 계기판으로 바뀐 거, 그리고 요거 조금 커졌다 그러는데 이게 커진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요 정도 바뀌고 요런 새로운 표명 장식 뭐 요런 정도가 바뀐 거지 뭐 변경 부위가 많진 않습니다. 오래간만에 신차 출시해서 기자들도 많이 오고 근데 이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좀 거리두기를 해야 돼서 차에 한 명이 들어가면 한 명이 또 들어가기가 죄송하더라고요. 요 정도보다 조금 앞으로 당겨서 시트 포지션을 제가 앉는 수준으로 좀 낮출게요. 예, 저는 언제나 이게 제가 머리가 커가지고 제일 낮춰서 앉거든요. 제일 낮춘 다음에 허리를 좀 바짝 세운 상태로 운전을 하는 편입니다. 요 정도로 운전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앉아서 운전을 해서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 요 정도. 예, 컨트리맨도 기존 컨트리맨은 좀 좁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countryman 2세대 모델이 나오면서는 많이 넓어졌어요. 여기 보면 주먹이 거의 두 개가 넘게, 두 개 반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뭐 에어컨 송풍구라든지 뭐 이런 것들, USB. 근데 USB-C 타입이 충전 속도나 이런 게 더 좋다고 하죠. 잘은 모르겠지만. 그래서 USB-C 타입이 표준 USB로 될 거라고 합니다. 앞으로 자동차들 보면은 USB-C 타입이 좀 더 대중화 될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팔걸이를 하면, 예, 컵홀더도 있고 이렇게, 예, 이 정도로 앉을 수 있고, 뒷좌석에 이게 딱 직각으로 세울 수 있죠. 직각으로 세워서 뒤에 박스 같은 거를 실을 때는 직각으로 세워서 너무 불편하다. 예, 이렇게 앉아 갈 수도 있습니다. 이게 딱 직각이에요. 지금 직각보다 더 넘어왔어요? 더 넘어오기도 하는구나. 예, 여기서 제일 높이면 여기도 이 정도까지 높일 수도 있고요. 더 높여서 여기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높이면은 좀 편안하게 좀 갈 수 있는 각도까지 되네요. 그리고 시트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하진 않네요. 예, 시트를 이렇게 접으면은, 예, 이렇게 평평하게 연결돼서 트렁크로 일직선으로 연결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트렁크는 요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요거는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 단추로 이렇게 붙이면은 여기에 이렇게 앉을 수 있게, 또 여기에 뭐 짐 싣거나 이랬을 때 여기 차를 보호하는 이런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기본으로 제공되는 건 아니고 이게 액세서리인가 봐요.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이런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가장 가장 눈에 띄는 거 이거죠. 테일 램프. 드디어 이제 영국 국기 Union Jack tail lamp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기존의 Union Jack tail lamp는 그냥 평면에 안쪽 그래픽만 영국 국기 반쪽짜리 영국 국기가 들어갔었는데, 여기는 이제 입체적으로 좀 해석을 했어요. 미등을 키면은 이렇게 들어오고, 요건 후방 안개등이죠. 그리고 방향지시등이 이렇게 들어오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여기 위에만 등이 들어옵니다. 뒷범퍼도 앞범퍼와 마찬가지 그런 이미지로 뒷범퍼도 조금 소폭 바뀌었어요. 약간 업데이트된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신차 발표고요. 그리고 월드 프리미어 행사예요. 그러니까 세계 최초로 공개되는 미니 컨트리맨 부분 변경 모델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미니가 어느 정도 팔리는 나라 중에서는 이렇게 사람이 모여서 이런 행사를 할 수 있는 나라가 없어요. 예, 그리고 한국이 미니를 전 세계에서 8번째로 많이 파는 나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미니가 한국에 진출한 지 15주년 됐고요. 그리고 작년부터 미니의 연 판매 대수가 1만 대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미니 본사에서도 한국을 많이 눈여겨보고 있고, 예, 그리고 한국의 여러 가지 잠재적인 성장 가능성 이런 것을 봐서 이제 한국에서 월드 프리미어 행사를 뭐 열었다고 합니다. 문짝 같은 거 이거 뭐 안에 그레이 존이나 이런 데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었고요. 여기에 좀 고무 패킹이 따로 없으니까 더 깔끔해 보이는 것도 있는데요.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성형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런 도어 힌지도 다 성형하고 사이즈가 좀 더 크게 든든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 브랜드라면은 이런 데도 한 번 좀 더 감싸고, 이런 데도 플라스틱으로 한 번 더 감싸고 뭐 이런 거는 좀 빠져 있기는 해요. 예. 조용하고 막 정숙하게 만든 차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마 뭐 이런 게 좀 몇 가지 좀 빠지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이런 데 뭐 flocking 처리한 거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그래도 뭐 갖출 거 다 갖춘, 그러니까 그냥 twin power 터보 엔진 그냥 그대로 들어가고, 엔진 스펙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powertrain의 변화는 아직 얘기된 건 없습니다. 오늘은 그냥 부분 변경 모델 출시된 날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뭐 스펙이 어떻게 바뀌었거나 이런 것까지는 오늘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부분 변경된 컨트리맨은 지금 신형 컨트리맨이 아직 시판 일정이라든가 이런 게 우리나라에 잡힌 건 아니고요. 이게 그냥 월드 프리미어 신차 발표 행사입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가 여기를 주목해서 보고 있는 가운데 한국에서 최초로 부분 변경된 컨트리맨이 출시된 날이고요. 한국의 뭐 가격이 얼마고 어떤 모델이 들어오고 뭐 이런 것까지는 아직 정해지지는 않은 상태인데, 아마 기존에 팔고 있던 가솔린이나 디젤 컨트리맨은 이제 기존 가격과 비슷한 수준으로 팔리겠죠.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올해 안으로 추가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긴 하거든요. 우리나라에 언제 추가될지 모르지만 뭐 한국에 들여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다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뀐 게 많이 없어가지고 너무 설명이 짧지 않나? 우리 뭐 여기 차 막혀가지고 2시간 걸려서 왔는데 2시간 걸려서 왔는데 행사가 너무 순식간에 끝나버렸어.
그대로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분량이 너무 없어. 끝이에요. 또 뭐 더 해야 돼요? 뭐 더, 뭐 개인기라도 뭐 해?
할 거 없잖아.
예. 다 끝났습니다. 예.
미디어오토.